5월 8일 경제 뉴스를 읽어주는 남자 이건입니다. 헤드라인 보시죠. 이데일리입니다. 금융회사 해외 진출 걸림돌 걷어낸다. 금융당국이 금융회사의 해외 진출 때 걸림돌로 작용하는 국내 규제를 대폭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해외 진출 국가의 조기 정착을 위해 경영진의 임기를 명문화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서울경제입니다. 노동 생산성 갈수록 둔화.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이유는 노동 생산성이 빠르게 둔화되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특히 서비스업의 경우 선진국과의 노동 생산성 격차가 좁혀지지 않은 상태가 고착화하고 있어서 대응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아시아 경제입니다. 불합리한 금리와 수수료 관행 고친다. 금감원이 소비자에게 불리하게 적용된 금리와 수수료 관행을 연내에 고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에 대한 불합리한 대출 관행 실태도 점검할 계획입니다. 헤럴드 경제입니다. 조세 수입 36조 펑크. 경기 침체로 조세 수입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국세 수입이 예상보다 저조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1분기 지방세 징수 실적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네, 이데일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금융회사의 해외 진출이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금감원은 이달 중 9개 대형 금융회사들과 함께 금융회사 해외 진출 활성화 2차 테스크포스를 발족하고 논의하기로 했는데요. 먼저 ETF는 국내 금융회사의 해외 진출을 방해하는 불합리한 규제들을 전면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중국에 진출한 금융회사의 경우 당국의 외화 유동성 규제 탓에 위안화 자금 조달에 애를 먹는 경우가 많았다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금감원 관계자는 현지 상황 등을 고려해서 해외 진출에 걸림돌이 되는 규제를 조사해 적극적으로 개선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현지 경영진의 잦은 교체가 조기 정착을 방해하고 있다는 판단에서 TF는 현지 법인 경영진의 임기를 명문화하는 방안도 검토합니다. 이 밖에도 은행과 증권, 보험 등 권역별 특성을 고려해서 효과적인 해외 진출 전략 수립을 위한 감독 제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서울경제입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이유로 노동 생산성이 둔화되기 때문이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은행 경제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노동 생산성 증가율은 5.4%에서 4.5%로 0.9%포인트 떨어졌는데요. 근로시간과 고용률, 생산 가능 인구 수치보다 하락폭이 컸습니다. 또한 GDP 성장률은 생산 가능 인구가 오는 2017년 감소세로 돌아서면서 2021년에서 2030년에는 2.4%까지 하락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특히 선진국과 격차가 많이 줄어든 제조업과는 달리 우리나라 서비스업의 노동 생산성은 미국의 30% 수준에서 답보 상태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보고서에서는 제조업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기업이 장기적인 연구개발 투자를 확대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을 강화하고 선진국에 비해 낮은 자본 집약도를 높이기 위해 고정 투자를 활성화해야 한다고 제시했습니다. 아시아 경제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소비자에게 불리하게 적용된 금리와 수수료 관행을 고칩니다. 현재 금융감독당국은 태스크포스를 구성해서 금리와 수수료 관행 개선에 논의하고 있는데요. 중소기업 대출에 관해서는 여신 불공정거래 신고반을 운영해서 실태를 파악 중입니다. 이와 함께 소비자 피해를 유발하는 불건전 영업 행위에 대한 검사도 강화된다고 하는데요. 금융사별로 연금저축상품의 수익률 편차가 커서 소비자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업무 처리 적정성 등에 대한 검사를 할 방침입니다. 그리고 소액을 빌리는 서민 금융 소비자의 피해가 급증하고 있어서 불법 대출 모집 테마 검사도 할 계획인데요. 대출 모집인 등록과 취소 관리, 회사 자체 교육의 적정성 여부, 대출 모집 관련 불건전 영업행위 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헤럴드 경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침체로 조세 수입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부와 국회에 따르면 기획재정부는 지난달 추경 예산안을 내놓으면서 세입 예산을 210조 원으로 편성을 했는데요. 기존 전망치인 216조 원보다 6조 원 정도 하향 조정했지만 이마저도 달성하기 어렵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회 기획재정위는 추경 검토 보고서에서 올 1분기 총 국세 수납액 잠정치가 47조 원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2008년에서 2012년 동안 1분기 평균 수납률 27%로 기재위는 이를 토대로 올해 국세 예상액이 174조 원에 불과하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기재위는 2분기 이후 민간 소비 진작으로 부가가치세 등 간접세 세수 실적이 큰 폭으로 개선되지 않는 이상 올해 국세 수납액이 감액 경정된 국세 세입 예산에서도 미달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고 내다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제뉴스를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